찬원이 안 온 곳이 나왔어요.
와, 저기 진짜 오랜만이다.
대만을 대표하는 랜드마크.
어, 나 저기 갔어. 나 저기 갔어. 아, 저기 아직도 기억이 나요. 그래, 저거였다. 아, 진짜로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은데 다시 가고 싶어요, 진짜.
다음 주 톡파원 이십오 시에서는 톡파원 최초 대만 랜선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장면에서 찬호님이 와, 진짜 여기 오랜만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찬호님이 언제 대만에 다녀왔던 것일까요? 이곳은 대만의 대표 거리라고 합니다.
찬원이 안 온 곳이 나왔어요.
그리고 대만의 랜드마크를 닮은
와, 저기 진짜 오랜만이다.
대만을 대표하는
디저트 먹방 장면이 나오는데요. 여기서 찬호님이 어, 나 저기 갔었어 라고 말하는 장면도 나옵니다.
랜드마크.
어, 나 저기 갔어. 나 저기 갔어.
그리고 이 장면은 대만에서 풍등을 날리는 장면인데요. 찬호님 신곡 풍등 뮤직비디오에서 본 장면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찬호님이 이곳이 아직도 기억이 난다고 말하면서 눈물을 짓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과연 찬호님이 풍등을 날리는 장면에서 눈물을 짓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다음 주 톡파원 이십오 시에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. 톡파원 이십오 시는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제이티비씨에서 방송됩니다.
아, 저기 아직도 기억이 나요. 그래, 저거였다. 아, 진짜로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은데 다시 가고 싶어요, 진짜.